떼떼떼 수련 누나 들어왔다. 누나. 에 뭐야, <laughs> 나 왜 이래? 이게 무슨 일이야? <laughs> 아니 나 뭐 했어? 아니 뭐지? 아까 게임이 튕겼었던 것 같아. 우와, 다, 다 튕겼다가 다시 들어오신 거잖아, 그지? 어, 잠깐만. 영자님 호출 어떻게 혹시 아시는 분 있나요? 호출? 아, 아니야. 아, 시프트 F에서 이거를 보내고. 아! 잠깐만. 어, 어떻게 저질러 버렸다! 저질러 버렸다! 저질러 버렸다!
아, 네, 무슨 일이신가요?
저질, 어, 어. 아, 안녕하세요. 저기 다름이 아니고요. 제가 여기 한 칸짜리 상자에 자물쇠를 달아놨었는데요. 두 칸이 안 되길래 부셔버렸는데 자물쇠가 사라졌습니다.
저런, 아쉽게 됐어요.
<laughs> 어떡해요, 어떡해요.
어, 아쉬운 거죠.
아, 한 번만 봐주세요. <laughs> 이게 제 전재산이에요, 정말로.
아, 어떤 등급 자물쇠인가요?
전 F 등급입니다.
아, 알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나의 전재산을 <laughs> 안 해주는 줄 알았어. <laughs> 저기.
아, 네, 여기 있습니다.
어, 아, 감사합니다.
다음부터는 자물쇠로 장난하면 안 돼요.
아, 저 진-, 진지하다고요. <laughs> 고맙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아, 아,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시고.
감사합니다. 어, 뭐야, 누나 집. <laughs>
Nope. Nope. Nope.
아이씨.
하나라도 넣어주지 않았을까요? 유.
어, 누나 스킨 바뀌었다.
아, 깜짝이야. 아!
누나!
누나, 누나, 누나 뭐냐고.
<laughs> 아, 누나, 이거 엔더맨이 집 그 들쑤신 거 복구했네요.
누나, 엔더맨이 언제 우리 집 이렇게 했을까요?
제가 오늘 점심때 왔었는데 그때부터 엔더맨이 집안에 있었어요.
아, 집 안에 있어요?
아니, 집안에 있었어요. 근데 저녁에 오니까 사라져 있더라고요.
어떻게 집 안에 엔더맨이 들어오는 거지?
집안에 엔더맨이 흙을 이렇게 들고 집안에 막 빵꾸를 내가지고 제가 엔더맨 죽이고 싶었는데 너무 약해서 못 죽였어요.
아, 안 찍어도 괜찮아요.
음, 얘 뭐야 이거?
누나, 이, 이, 아, 누나 게 아니구나.
이거,
내 거구나.
아, 이거 뭐야 갑자기. 얘는 어, 어디서 구한 거예요? 얘는 키우는 거예요?
네, 뽑기로 뽑았어요.
음, 얜 이름이 뭐죠?
어, 아직 안 지웠는데, 뭐, 멍멍이 이런 걸로 해야 되나?
멍멍이?
<laughs> 뭐, 뭐, 돼지 이런 걸로 할까요? 혹시 좋은 이름.
할까요?
아니, 너무 막 지으면은 애한테 좀 미안하잖아요.
이미 얘가 저한테 미안해해야 돼요.
왜죠?
제가 이렇게 열심히 오코인을 만들어가지고 뽑았는데 비등급 카피바라가 나와가지고 저는 좀 멋있는 걸 뽑고 싶었는데 이것 때문에
들으면 서운해하겠어.
좀 서운해도 될 것 같아. 아오,
여러분, 제 말이 맞죠?
아오.
기 존나 쌤 유리멘탈 짤에서 이렇게 수련 누나처럼 이렇게 으 하는 분들이 기 존나 쌤이라고 내가 얘기했어, 안 했어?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름 너가 등급이 낮은 너가 나쁜 거야. 이렇게 바로 박아버렸죠?
뚝딱.
뒷마크를 하고 싶은데 뭐, 우와, 이거 뭐야? 용기사라고? 이런 거, 이, 이게 그 아까
어, 여기 소니쇼님 안녕하세요. 여기 소니쇼님 집인가요 혹시?
어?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막 쓰세요. 제 집 아니에요.
어, 아 제가 파킹한 줄 알고 차 빼드리려고 했었는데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근데 이거, 이거 어디서 얻어요?
이거 펫 뽑기로 십만 원 주고 뽑은 겁니다.
아, 오. 오. 오!
<laughs> 이게 확률이 일 퍼센트입니다.
오! 오!
일 퍼센트.
일 퍼센트? 몇, 몇 번 만에 뽑았어요?
저 세 번 만에.
오!
아, 서버 유일 드래곤입니다.
아, 이거 한 명밖에 없어요?
예.
오!
혹시 소니쇼는 얼마 있으세요?
저요? 저 돈, 돈 없는데요?
네? 아, 아니 그냥 뭐 혹시 돈 빌리실 있으면 말씀하세요. 소니쇼님도 이런 날 거 타서 성공해서 타실 수 있으세요.
아, 저도, 저도 성공할 수 있나요?
예, 그럼요.
그 소지금 십만 원으로 뽑는 거예요?
네. 근데 일단 뭐 직업을 가지셔야 돈을 버니까 저는 뭐 그냥 이제 좀 이제 벌기 시작하는 단계.
돈 많으세요? 아, 이제, 아, 전직할 때 돈 얼마 들어요?
타차까지 전직하려면 한 십만.
저 그럼 급할 때 돈 빌려줄 수 있나요?
아, 그럼요. 이자만 좀 주시면 그거를 왜 이래 빌려드리면.
오! 아, 아, 그럼요, 그럼요. 아니요, 알죠?
예, 이미 한 번 빌려 가셨어요? 저한테 오, 한나님이 오만 원 빌려주셔서 칠만 오천
어, 누가요? 어,
갚으면 장땡 아닐까.
골로, 아, 칠만 골로 갚기로.
어, 되게 해자, 해자 아닌가?
그죠?
어?
왜냐면은 밑자본 있으면 금방 불리니까.
아니, 직업이 있으면 돈 빨리 벌지 않나요?
그럼요, 그럼요.
어, 제가 생각해보고 연락드려도 될까요? 진짜, 진짜 좋은, 좋은 일 하고 계시네.
아, 네, 필요하시면 연락 주세요. 아, 그럼요. 자선 사업이에요, 이 정도면.
아, 그러니까 이거, 아, 용도 뽑았는데.
넌.
만약에 사 차 돼서 돈 버시면 소니쇼님도 이런 날개 달린 탈 거 타실 수 있습니다. 페가수스 이런 거 타실 수 있어요.
아, 페가수스도 있어요? 오,
예, 네, 그리고 이것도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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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제 잔상입니다만.
어, 뭐야.
일단 주고 하체는 쓰는 게 기본.
<laughs> 당신이 트위치의 나나야 시키? 씨발, 이거 뭐지, 이거? 이것도 직업이에요?
네, 용을 타는 용기사만이 가질 수 있는 스킬입니다.
뭐야, 뭐야.
아니 우실자율이야.
이게 다 돈을 버셔야만 하실 수 있다는 거. 필요하시면 연락 주세요.
네네네. 오, 야, 이거 장난 아니다.
제 명함입니다.
자, 제가 연락도 꼭 드릴게요.
연락. 네.
네. 오, 야, 저거 나도 뽑고 싶다. 아니야, 야, 오만 원 빌려서 칠만 원이면 금방 갚지 않을까?
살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살구님, 살구님 저기 펫 뽑기 하는데 살구님 펫 있어요?
저, 저도 이 일차라서 뉴비예요.
아, <laughs> 반갑습니다. 근데 저기 가면 사람들 돈, 돈 막 빌려주신대요.
뭐 필요한
이자도 엄청 싸대요.
대부업일 것 같은데? 이자도 싸다고?
네.
저도 한번 가볼게요.
저 돈 빌려볼까? 어, 잠깐만, 이틀 차라면서 왜 좋은 거 들고 계시네요?
아, 이틀 차긴 한데 어제 열다섯 시간 했어요.
<laughs> 아, 펫 뽑기 금방 하시겠네.
아, 그- 그럴 수도 있어요.
아, 펫 뽑기 할 때 꼭 구경할게요.
네, 파이팅입니다.
<laughs> 화이팅!
네.
아, 열 시간씩 박아야 되는구나. 진-, 현실 이 일이구나. 내가 지금 저 밭을 한 바퀴 돌면은 한 이천오백 원이거든? 이삼십 분에 이천오백 원 받고, 그러면은 몇 시간 박아야 되지, 나도? 한 이백 번, <laughs> 백, 백 번 돌면은? 아니, 근데 대출은 아무것도 없는데 대출을 받는 거는 너무 무책임한 행동이라고 생각. 우와! 어머, 여기 귀, 여기 귀여운 거 되게 많다.
종우님, 저도 이제 인프라 구축을 위한 돈을 모아야 되기 때문에 공짜로 드릴 순 없고 딱 한 세트에 팔천 원만 받겠습니다.
근데 얘들 좋은 거 왜 이렇게 많아? 어떡해, 이제 좀 갈아 넣어야 되는데 나 금토, <laughs> 나 금토 유박인데 이거 약간 인, 인생 손해보는 것 같네? 노트북 들고 가야 되나? 아빠한테 노트북 챙기라고 할까? 노트북에서 마크 돌아가겠지? 아이패드로 마크 돌아가니 혹시? 안 돌아가나요? 아씨, 왜 안 돌아가지? 아니, 나도 저 갖고 싶어서 노트북 없어. 노트북이라도 살까, 노트북? 어차피 노동하는 데는 방송을 못 켜도 괜찮잖아. 아니, 어차피 아이패드도 롤, 롤토체스 하려고 샀었는데 노트북도 마크 하려고 살 수 있잖아.
누구는 마크 때문에 네 시간만 자고, 누구는 예비군도 미루고, 누구는 노트북 산다 하고.
아니, 왜냐면은 나 저기 부산에서 사촌 오빠 결혼식인데 강원도에서 부산까지 얼마나 먼지 아세요, 님들? 운전해서 가야 되는데 엄마 아빠 태우고. 그러면 난 또 이틀이나 뒤처지는 거잖아. 그러면 어떡해. 오빠한테 결혼식을 미루라 할 수 없잖아. 미쳤냐고. 안 되지. 그러니까 일단 나 지금 이거 비트 나머지 팔면은 돈 한 팔천 원 생기고, 이렇게 해서 나도 어부가 되면 되는 건가? 나도 이제 어딸칵 하러 간다. 도대체 어부가 얼마나 좋길래 사람들이 이 정도까지 열렬히 지지하는 거지? 오케이. 팔천이백 원. 히든 찾을 거면 초보자로 가는 게 낫겠지. 내 생각에는 그렇게 멀리 있진 않을 것 같아. 의외로 별거 아닌 데서 나, 나오지 않을까요? 인위적인 곳에 나온다고? 누가 봐도 이, 이상한 곳이야 혹시. 어머, 여기 뭐야? 여기 완전 인위적인데? 뭐, 뭐, 노, 노돌리님 집이라고? 아니, 누가 옥상에다가 이런 걸, 이거, 이거 뉴비들 위한 약간 그런 거 아니야? 아니지, 여러분. 이런, 이런 머리들은 또 이렇게 주기적으로 쳐내야지 또 빨리 자라. 나 되게 명당이다, 여러분. 저기서 노돌리님 <laughs> 모근, 모근 수확하고 그 초보자 밭에서 좀 수확 좀 하다 보면은 어, 한 오만 원 금방 모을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저기 우정잉 지금 없지? 에? 나 아무래도 난 약탈자가 될 운명이었나? 내가 우정잉 집 가는 길 알아. 여러분, 제가 본의 아니게 여기서 팠거든요, 집을.
여기 내 땅굴이거든? 제가 여기서 갑자기 길을 일자로 만들었어요. 왜 일자로 만들었냐면요. 여기서 갑자기 크로스 라인이 생겨버리는 거야. 그래서 내려와 버렸지 뭐야? 그래서 내가 저걸 막았거든. 왜냐면 난 머리가 존나 좋으니까. 왜냐면 난 머리가 존나 좋으니까. 너도 지금 인생을 손해보고 있어. 나도 옥토패스 트래블하고 손해보는 동안 너는, 너도 지금 인생을 손해보고 시작해서 지금. 이게 진짜 약탈꾼이지. 이게 진정한 약탈이지. 얼마나 쾌감이야 이거. 응? 어.
최근에 본 방장 중에서 가장 스마트해 보여요. 루팡이 적성이시네.
예? <laughs> 재밌거든요. 남이 일궈놓은 행복 이렇게 알게 모르게 기분 좋아짐. 아니 그리고 여기도 누가 우리 집 광산 가는 길을 만들래. 우리 집 광산 가는 길에 있던 게 잘못이죠? 야, 진짜 아주 캬, 달다 달어 아주. 이런, 이런 횡재가 있어. 아주 알차게 잘했네. 아주 주인이 없어서 섭섭했겠어요. 비트 비트님 주인이 없어서 아주 섭섭했겠어요. 주인이 아주. 아, 안, 안녕, 안녕하세요.
오케이.
저기, 아, 이, 이, 여, 여기 혹시 끼끼님 밭인가요? 아니죠?
어, 저희 집은 맞는데
어, 아, 끼끼님 집이라고요, 여기가?
우정잉 언니 집이에요.
아, 우정이, 우정이 우리 이모예요.
아,
저는 수련수련님 딸이에요. 칼을 좀 놓, 놓쳐. 우리 같은 저기 그, 그 같은 그건 그 저기 그 엄마가 같은, 아, 엄마 같은 게 아니라 저기 그러니까 그, 아, 예, 할머니가 같아요.
조상이 같나요?
저희, 저희 할머니가 같아요, 정말.
아, 아,
그, 이, 이 가족 공동 관리 약간 그런 시설이랄까.
네네, 다, 다시 심어만 주시면, 네네네.
아유, 그럼요, 그럼요. 아유,
여기, 안, 여기 안 심어졌어요.
아, 예, 예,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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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꼼꼼해라. 아유, 아유, 우정이 닮아 똑 부러졌네, 아주.
아, 사촌이셨구나.
음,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러면 잘 부탁드립니다.
아, 아유, 아니, 언, 언제부터 거기 계셨죠, 근데?
아, 저 방금 집에 왔는데 <laughs> 열심히 캐시길래.
아, 네. 아, 아, 놀라셨겠구나.
네, 처음이어가지고 집에 이렇게 누워 계신 게.
아유, 아, 아유, 걱정 말아요, 걱정 말아요. 아유, 여기, 여기 위에 또 뭐가 있나 보네. 어머, 어머, 어머. 아, 아, 그럼요, 그럼요.
네, 이거 다 캐셔도 돼요?
우리 조상님이 같은데.
네, 어이구.
어, 이, 그럼요, 그럼요.
그쵸, 그쵸.
아유, 놀래라. 아유, 수고해요. 음.
네, 집 좀 잘 부탁드립니다.
아유, 그럼요, 그럼요. 걱정 마세요. 음.
네.
아유, 깜짝이야. <laughs> 아, 깜짝이야. 나 심장 떨어지는 줄 알았어, 진짜. 진짜 난 앞으로 도둑질 못 해먹겠다, 난 이씨. 자, 이거를 정말 안 들키게 완벽하게 다시 뼈. 자, 나도 증거인멸을 또 이렇게 하고 절대 걸리지 않기 위해서. 휴, 다행이다. 아주 그냥, 어? 아, 그 사이에 여기 다 자란 거 봐. 이렇게 한 바퀴 루틴 돌면은 이제 된다.